먹어. 백지 퍼즐? 문이 열리지 않아. 당연하지 임마. 쉽게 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나? 거짓말. 어째서? 문에 글자가 나왔다. <clears throat> 또 보물찾기 하자. 누가 열쇠를 가지고 있을까? 뭐라고? 타임 어택인가? 뭐야? 이분은 뭐냐고? 뭔가 위험해 보여. 열쇠, 열쇠는 어딨지? 여기 있나? 여긴가? 배를 가른다. 기분 나빠. 돌멩이, 뭐야 이거? 찾았다! 잘가. 왜 이렇게 빨라지지? 뭐야, 내가 움직이는 게 아니었구나. 싫어 이제. 뭐야 이 방. 어째서 이런 일을 겪지 않으면 안 되는 거야. 우는 소리 하고 있을 때가 아니지. 이브도 무서운 일을 겪고 있을지도 몰라. 빨리 합류해야 해. 저 방은 굿을 다 모은 건가? 다 모았네. 갑시다 이제. 이제 그 꽃 장판이 없어졌네요. 계단이네. 여기까지 와버렸지만 정말 이대로 가도 괜찮은 걸까? 라고 해서 되돌아간다고 해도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어떻게 하지? 빨리 가, 빨리 가. 부탁이니까 무사히 있어줘. 메리가... 메리. 메리, 난 메리. <laughs> 난 메리라고 해. 미쳐버렸다. 드디어 미쳐버렸다. 뭐야, 나 혼자 일로 가야 되나? 아, 이쪽 방. 갈색 열쇠를 얻었다. 메리가 정체를 들키니까 도망가 버렸네요. 아까 저거는 위에서 받아먹는 그림이었는데. 이브, 어디가? 왜 혼자서 가버렸어? 같이 가자고 약속해놓고선. 있잖아. 왜 도망치는 거야? 이브!
잠깐! 뭐 하는 거니, 메리? 시끄러. 얌전히 거기서 기다릴 것이지. 메리, 너 역시나. 저리 가라고! 이브, 괜찮니? 늦어서 미안해. 아, 이브. 미안, 무서웠지? 이제 괜찮으니까. 믿기지 않겠지만 메리는 인간이 아니야. 게르테너의 작품 중 하나, 그 쫓아오던 여자 그림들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해. 너무 평범하게 다가와서 눈치채지 못했지만 같이 있으면 위험해. 지금도 조금만 늦었다면 큰일 났을 거야. 불쌍할지도 모르겠지만 빨리 여기를 벗어나자. 뭐라고 다 왔다고? 50%가 아니라 다 했다고? 뭐지, 갑작스러운 급전개인가? 엔딩이라고요, 이제? 이제 이거 게리가 밀어주겠지? 얘 계단 아래로 내려갈 수 있겠네. 좋아, 이브. 잠깐 뒤로 물러서. 으차. 여기 와서 석상을 몇 개나 옮긴 건지. 뭐 상관없지. 그럼 가자. 얼마나 남은 거야? 그럼 내일 못 지금 엔딩을 봐야 되는 거야? 뭐야, 오징어가 날라갔어. 후, 후. 스케치북. 뭔가 꽤 분위기가 바뀌었네. 뭐 조심해서 나쁠 건 없지. 가자, 이브. 뭐야, 40%에서 왜 갑자기 76%까지 뛰어버리는 거야? 세이브. 매달려 있는 애. 이브, 왜 그러니? 뭔가 찾았어? 게리에겐 보이지 않는 것 같다. 게리한텐 여기가 어떻게 보일까 지금? 나랑 게리랑 보는 게 조금씩 다르잖아. 왜 이것만 피어있지 않은 걸까? 어? 그냥 눌러본 건데 게이득.
어? 짱구잖아! 누군가의 초상화가 있다. 움직이지 않는 시계. 책장이 있다. 뭐니 이거? 그림책만 잔뜩이잖아. 아, 그러니까 내가 그 퍼즐을 푸는 시간에 감안해서 40호라고 했던 거야? 갑자기 급 전개가 되어버렸네. 게시판. 문이 잠겨있다. 피에로 집인가 여기? 이쪽은 미술관. 나비공원. 나비가 날아다니고 있어. 잘 보니 문에 글이 써져 있다. 분홍 건물에 주의사항이 있어. 그걸 읽으면 열리는 문이야. 엄청 친절한 메시지네. 반대로 수상한 느낌인걸? 이거구나. VA. 분홍 열쇠는 반드시 장난감 상자에 넣어두도록. 장난감 상자? 거기 있는 걸까? 찾아보자, 이브. 어? 아까 눈 꽂은 뱀. 문이 얼어있어서 열 수 없다. 얼어있어? 뭐가 필요한 거지? 어, 열렸다. 붉은 과일. 분명 코트걸이겠지, 이거? 토끼 인형. 양동이. 양동이를 티브, 게리, 어디 있어? 갔다. 지금건 설마 쫓아왔구나, 그 아이. 아까 장미를 뺏었어야지, 바보들아. 얼어있다. 뭐를 양동이에 담아와야 되나? 얼어있어. 물을 떠서 아까 꽃이 안 핀 튤립에 물을 줘야 되나? 연못이 있다. 양동이에 물을 담는다. 너 천재인가 본데? 물을 준다. 뻥?
이거 튤립에 열쇠가 있나? 미술관 열쇠. 그렇지. 여기가 미술관인가 보다. 아래가 미술관. 아래. 어? 이브랑 게리? 판도라의 상자, 메리, 그리고 피에로. 상자가 있다. 판도라의 상자구나. 판도라의 상자는 열어보고 마지막에 열쇠를 찾아야 하지. 뭐지? 뭐였을까? 상자에 뭐가 남아있는 것 같아. 거울인가? 이 거울이 희망이 되어준다면 좋겠는데. 어이씨, 깜짝아. 이렇게 소름 돋았네. 얘 나비, 나에게 눈무늬가 그려져 있어. 어떡하라고. 햇빛이 닿아서 따뜻하다. 거울을 놓아둔다. 좋아, 좋아. 빛의 반사를 이용했구나. 잘했어. 응. 과학 시간에 배웠어. 뭐야 이거? 시작, 하트, 눈, 달, 해, 별, 나뭇잎 마을, 사과, 양동이? 이게 뭐지? 양동이가 여기, 해가 여기, 사과가 있었던 집이 여기. 나뭇잎을 모르겠네? 눈도 여긴데? 여기가 집이고, 나비에 그려져 있던 눈, 여기잖아. 사과가 있던 집이 여기가 아니었나? 별이랑 나뭇잎, 하트, 달 이렇게 찾아와야겠네. 하트 모양 여기 12시. 양동이. 아, 사과나무. 달이 어디냐 그러면? 나무 6시. 달을 찾아야 되는데? 남은 게 이거 하나니까 여기가 달이려나? 달이 어디지?
한번 해봅시다. 자, 하트, 하트 누른다. 그 다음에 눈 누른다. 달을 모르겠어. 달을 모르겠으니 찍어버립시다. 여기. 이건 아니야? 여긴가? 아, 여긴 사과인데 무조건. 눈이 이거 맞았고. 여기 해. 하트, 눈, 해, 양동이, 나뭇잎, 사과. 요거밖에 없는데 남은 게? 얘네 둘밖에? 순서대로 다시 눌러야 되나? 하트, 눈, 달, 하트, 눈, 달. 뭐야? 달을 다시 찾아와야겠어. 달이 어디지? 나뭇잎 마을. 여기가 도대체 뭐지? 아, 개놀랐네, 씨. 길이 사라졌다. 달이 어디지? 남은 곳은 여기 하나인데? 아, 저쪽도 있구나. 나비공원. 이쪽은 미술관. 어, 여기 길이 있네? 입술이잖아, 저건. 그래, 여긴 미술관. 그래서 간판 뒤에 고양이 그림이 그려져 있다. 고양이? 웬 고양이? 저건 아무리 봐도 달인데?
시계 소리가 왜 더 커진 것 같지? 여기는 양동이. 여긴 무조건 양동. 아, 저 파란색이 고양인가 봐. 양동이가 아니고. 그럼 여긴가 보네. 그러네. 하, 쟤 물동이가 아니었어. 자, 해. 사과. 아, 별. 별이 어디지? 얘가 고양이. 하트, 눈, 달, 해, 사과, 나뭇잎, 별. 여기가 별이다. 나뭇잎, 사과, 고양이. 이거였어. 낚여 불었네. 낚여 불었어. 저 그린 사람 누구야? 누가 봐도 저거 물동이였는데. 어? 여기 열쇠가 아닌가? 하트집인가? 세이브. 장난감 상자. 아, 장난감 상자 안에 열쇠가 있다 했다. 아까 그건 판도라 상자라서 다른 거구나. 이 장난감 상자 꽤나 큰데? 그건 그렇고 이 안에 열쇠가 있다고 쓰여 있었지? 바닥에 보이지 않는데? 정말 이 안에 있는 걸까? 가보는 게 어때? 아! 항상 뒤통수 조심하라고. 붉은 장미가 없어. 게리도 없어. 꽃잎이 떨어져 있다. 마네킹이 이쪽을 보고 있다. 파란 인형이 웃고 있다. 웃고 있다. 웃고 있다. 뭐야? 게리다. 세이브부터. 세이브를 하고 널 구해주겠어. 머리 부딪혔어. 이브, 어디 다친 데는 없니? 괜찮아. 그래? 다행이다. 그건 그렇고 뭐야, 여긴 낙서투성이잖아. 여기가 장난감 상자? 우리들 위층에서 떨어졌지? 그 애가 밀어서. 어쨌든 열쇠를 찾아서 돌아가자. 그보다 왠지 얼굴빛이 안 좋아 보이는데? 정말 괜찮니? 에? 장미를 잃어버렸다고? 큰일이잖아. 빨리 찾아보자. 네 장미는 무사하니? 내 거만 없어졌다는 것처럼 얘기하네? 아, 여기 있다. 장미. 붉은 장미를 찾았다. 꽃잎이 얼마 없네. 빨리 회복시켜야 해. 어딘가 꽃병이 없을까? 장미 꽃잎을 줍는 건가? 아닌데. 어딘가 물병이 없을까? 어? 열쇠. 분홍 열쇠를 얻었다. 게이드. 뭐야, 이 기분 나쁜 분위기. 왠지 전에도... 뭐야 이 녀석들! 이브 조심해! 아유, 눈이 침침한가? 제 분명 아무것도 없었는데. 눈이 침침한가? 이 상태에서 세이브 되나? 안 되네. 책이 접혀있어. 뭔가 방안 분위기가 달라진 것 같지 않니? 가시덤불이 길을 막고 있어서 지나갈 수 없다. 잘도 막아섰네. 위에는 가지마! 라는 걸까? 어떻게든 지나가고 싶은데 너 라이터 있잖아. 일단 살펴봐. 뭔가의 가시덤불 진짜가 아닌 것 같아. 식물 특유의 싱싱함이 없는 것 같고 가짜 같아. 라고 할까? 여긴 무엇 하나 현실감이 없네. 저 태양빛도 그렇지만. 아, 피곤한가? 이게 발음이 안 되냐? 뭔가 본격적으로 위험해진 거 아니야, 우리들? 잠깐만 이브, 저쪽에 계단이 있잖니. 일단 가보는 편이 좋지 않을까? 왜? 나가서 다른 것 좀 살펴보고 싶은데.
잡아당겨봐. 다치면 큰일이니까 다른 방법을 찾아보자. 결국 너의 라이터를 써야 되는 거구만. 태워보는 건 글쎄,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 전혀 생각지 못했어. 나 라이터도 들고 있었는데. 좋았어. 그럼 불 태워볼게. 됐다. 성공이야, 이브. 좋댄다. 뭐지, 이 방? 장난감 상자는 아니겠지? 그것보다 이브, 보이니? 저쪽 벽에 걸려있는 그림. 저 그림 어쩐지 본 적이 있는 것 같아. 잠깐 가보자. 누가 있나? 이브랑 게리 둘 다 무사했구나. 어떻게 이 방에 들어온 거야? 나가. 메리, 넌 더 이상 이 방에 들어오지 마. 에? 빨리 나가! 빨리! 빨리! 여기서 나가! 달리기 합시. 뭐지? 같이 달려가는 거 아니었나? 당황스러운데? 진짜로 나가야 되는 건가? 아까 저 그림 뭐였지? 대사 스킵 좀. 얘보다 더 빨리 가야 된다. 얘보다 더 빨리 가야 돼! 이거 뭐지? 그림을 떼어낸다. 그림을 찢는다. 그림을 태운다! 저 노란 장미가 있는 거 보니까 얘 그림이야. 근데 이 그림을 떼어내면, 찢으면, 태우면 떼어내! 단단히 고정되어 있어 떼어낼 수 없어! 같이 달려가자. 따라다 빠바바빠 빠바바 빠바바빠. 거의 뭐 뒷지르는 게 암살자인 줄? 그냥 나가야 되나? 태우는 건 좀 잔인하잖아. 메리인데. 와, 이거 또 찔리겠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바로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 하이라이트 자르자고? 아, 잠깐만요. 제목 생각해봐요, 그러면 여러분들. 난 이걸 어떻게 통과해 나갈지 생각해볼게.
이거 너무 빨라. 어떻게 나가는 거야 이거? 왠지 이게 쯔꾸르 게임 특성상 저거를 살려둬야 진엔딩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나가는 거 아니라고? 삐에로 인형도 아니고 뭔가 있을 거야. 메리, 난 널 포기하지 않아. 우린 그러니까 동료잖아? 조금만 기다려. 평행세계에 다다르다 보면 언젠간 널 살릴 수 있는 평행세계가 기다리고 있을 거야. 뭐라고? 진행기 물 건너갔다고? 왜? 어째서? 그렇다면 태워. 이제 이 방법밖에 없어! 부탁이야, 그만해. 아! 아, 싫어. 진행딩이 어디서부터 틀어진 거지? 뭐라고 할까? 여자는 참 무섭네. 애한테 할 소리다 임마. 그건 그렇고 뭐랄까 생각 이상으로 활활 타올랐네. 이브 괜찮니? 유리 조각을 뒤집어 썼잖아. 응, 괜찮다면 됐어. 우리 둘 다 무사해서 다행이구나. 자, 그럼 이제 가자. 종이를 태운 재 같은 것과 팔레트 나이프가 떨어져 있다. 정말 인간이 아니었구나, 얘. 메리. 이번 일 말이야. 게르테나의 그림을 태워버렸는데 괜찮을까? 이거 진짜였다면 엄청 가치가 높은 거 아니야? 손해배상하라고 하면 어쩐담? 아우! 우와, 어둡네. 이브, 발밑을 조심하렴. 응, 오빠도 조심해. 와, 이제 끝난 건가? 다시 미술관이다. 왠지 여기 와본 적이 있는 듯한데? 세이브.
고요하다. 어? 그림이 좀 바뀐 것 같은데? 아, 저기가 현실 세계인가봐. 저기 카운터에 아저씨 있네. 그죠? 땡땡땡의 세계. 한번 들어가면 돌아갈 수 없다. 이곳에서의 기억도 전부 잃는다. 그래도 당신은 뛰어들 텐가? 뭐야 이 거대한 그림. 상상화의 세계? 있잖아. 이 그림에 그려진 장소 원래 있었던 미술관 아니야? 혹시 이 그림으로 뛰어들면 원래 있던 미술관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건가? 그치만 그림으로 뛰어들라니 어떻게 하라는 걸까? 아, 뭐야? 저거 봐, 이브. 액자가. 지금이라면 갈 수 있을지도 몰라. 됐다. 진짜 들어왔어. 자, 이브도 빨리. 이브. 이브 왜 그러니? 자, 빨리 오렴. 뭐야 이거. 이브, 겨우 찾았구나. 정말이지 찾아다녔잖아. 멋대로 이런 곳까지 오면 안 되잖니. 자, 아빠도 저쪽에서 기다리고 있단다. 가자꾸나, 이브. 이브, 대체 뭐하고 있니? 빨리 오라고. 이브, 모르는 사람을 따라가면 안 되잖니? 몇 번이고 말했지? 자, 무섭지 않아. 괜찮으니까. 이브, 엄마 말 듣지 않을 거니? 모르는 사람을 따라가면 안 돼. 이제 두 번 다시 엄마랑 아빠랑 못 만나게 될지도 모른단다. 이브, 자, 잡아줄 테니까. 그러니까 이리 오렴. 그러니까 손을 내밀렴. 이브! 어떻게 하지? 게리의 엄마를